어찌 이렇게 낫겠어 그랬잖아. 하나님이 안 보냈으면 어떻게 치료를 이렇게 하겠냐고 이야기해봐요.
그렇지라. 어디가 계시는지도 모르는 하나님 아버지가 이런 약게 생기고 요오신 참 선생님이라고요. 너무 몰라갖고 선생님을 불러주셔서 이렇게 나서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를 통해서 이렇게 나서주시라고 해서 보내주셔서 오셔가지고 힘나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나이가 몇 살 먹었어요? 나이 몇 살 먹었어?
87이요.
87살이?
예.
아이고 고생 많으시네. 그래도 건강하니까 무슨 일해요?
<laughs> 박스밖에 안 주세요. 밥 먹고 물 먹고.
그래갖고 얼마 벌어요? 하루에 얼마 벌어요?
한 5만원 써 하고 조금 더 벌기도 하고.
많이 버네.
<laughs> 5,000원.
5,000원. 그럼 5,000원이면 많이 버는 거지. 그래갖고 이제 얼른 얼른 나서가지고 이제 돈 많이 벌으셔.
그래도 예, 예.
응.
아니 많이 안 벌 안 흘라게도 그러지요.
하고
애기들이 야단 방구를 치는데.
근데 운동을 해야 돼.
예, 예, 그래라.
그러니까 운동해야 되니까 적당하게 일하시면 건강이 좋아져요.
예. 예, 예. 예, 적당하게 하라기라.
예, 적당하게 하면 돼요. 아이고, 하나님,
그래도 아버지께서 내 앞에다가 김정희 앞에다 박스를 갖다 놔라. 그래서 김정희가 죽는다 내 딸이. 많이 써요. 어쩔 때는 10,000원도 해.
많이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laughs> 많이, 많이, 많으시겠을 때는 좋죠.
어저께는 우리 조카 딸한테 아이고 나 오늘 15,000원을 벌어버렸다.
할렐루야. <laughs> 그랬어요.
<laughs> 나도 그렇고 많이 벌었다.
그래. 그래가지고 뭐 돈 벌어서 뭐 돼요?
예.
돈 벌어갖고 뭐 돼?
예?
돈 벌어갖고 뭐 해?
먹기라고.
먹고 또
예. 그리고 나 먹고 아무것도 안 해. 나 먹어.
먹고, 이?
먹고, 예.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
예. 그리고 우리 선생님, 예, 우리 선생님 주시려고 또 5,000원 담아놓고,
하나님한테도 바치고, 이? 허허이 참네.
또 우리 선생님 가만나 잡수시라 하려고, 또 몇 개, 홍시 살라다가 또 단감 몇 개 사고 왔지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선생님, 보답은 하나님 아버지가 또 해드리시겠지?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예. 그럼요.
예, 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다 해줍니다. 네.
우리는 보답을 못해도 아버지가 감사해 보답 드리시겠지?
그럼요.
예, 믿습니다.
예. 아, 믿습니다.
예, 예, 믿습니다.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이 좋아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예.
일로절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만 아니면 살겠어. 우리 하나님 덕분에 이렇게 살아나오는 거지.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